창세기 9장 1절에서 7절 제가 한 절 읽고 성도님들 한 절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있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생명죄는
생명죄는 먹지 말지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 사랑분만 아멘 하시겠습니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은 노아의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새 인류에게 주신 그러한 명령이죠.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여전히 죄성을 가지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홍수로 통하여서 여러분 죄악 가운데 있던 그 수많은 사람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의인이라고 하는 그 노아의 가족들만 남았죠. 그러면 여러분 의인들만 남았으니까 이제 그 의인들로 시작된 인류가 그 제약이 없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냥 제약이 없는 가운데 참 평안을 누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그렇게 의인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노아의 방주로 들어가고 그들은 구원을 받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생명의 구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생명의 구원을 받았지만 그들의 삶에는 여전히 뭐가 남겨져 있었다? 죄성이라 하는 것은 남겨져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참 이게 안타까운 현실이죠. 그런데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오늘 본문은 살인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럴 경우에 반드시 살인자를 찾아내어서 합법적인 조치를 통해 처벌하라라고 우리 주님은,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5절과 6절을 읽습니다. 5절과 6절입니다. 시작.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이 무서운 말씀은 여러분 분명합니다. 인간은 홍수 이후에도 여전히 미워하고 죽이는 죄를 지을 것이다. 하나님은 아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무질서한 개인적인 이 보복을 허용하지 않으시고 이 공적인 권위를 통해 정당하게 죄를 억제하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정부와 권력의 제도가 시작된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 신학자들은 창세기 9장의 말씀이 바로 인류 최초의 정부 제도를 시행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정권은 단순히 사회 계약의 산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악을 뭐 하시기 위해서요? 억제하시기 위해서 세우신 정책이다라는 겁니다. 만약 사회가 개인적 보복에 맡겨진다면요, 어떻게 될까요? 인류가 막 서로 보복하고 난리도 아닐 것입니다. 막 서로 사륙하고 세상은 피투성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권력을 세워 공권력으로 악을 억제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로마서 13장에 보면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것은 정권을 잡은 자의 행위가 모두 옳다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다만 권력이란 제도 자체가 하나님께서요, 죄를 억제하기 위해 허락하신 일반 은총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나라가 생겨나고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정부들이 일어나고 모든 행정과 정치와 이런 모든 것들조차도 하나님, 우리 성경을 뭐로 보는 거예요? 일반 은총으로 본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우리의 뭐예요? 공권력으로 세워진 그러한 권력 앞에 뭐 하라고요? 뭐 하라고 이야기합니까? 모든 권세는 누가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 그런데 정부의 지나친 환상을 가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정부와 이 뭐예요? 이러한 이 합법적인 이 절차가 왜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까? 그것은요, 거기에 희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인간들의 생명을 어떻게 하고요? 지키기 위해서 그러한 것들이 생겨났다라는 것이죠. 어제도 말씀드렸죠. 우리는 여러분, 이 고기를 육식을 뭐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육식을 탐하면 안 됩니다. 탐하면 안 됩니다. 왜 탐하면 안 됩니까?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원래는 인간들을 딱 지으셨을 때 다 채소만 먹어도 다 살 수 있도록, 뭐 과일만 먹어도 다 살 수 있도록 그렇게 그렇게 우리는 뭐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먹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왜 육식을 허용하셨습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기 위해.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살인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생명을 존중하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어떤 지도자가 권력을 잡았다고 해서 곧 이상적인 사회가 올 것이라는 기대는 여러분 접어야 됩니다. 우리는 어렵게 생각합니다. 이 정부가 들어서면 야, 모든 것이 편안해질 것이다. 또 이 정부가 들어서면 편안해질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 이제 뭐가 좀, 제 아는 목사님이 그래요. 야, 막 이렇게 이제 그 서울에서 내려와가지고 지금 정부를 참 좋아합니다. 좋아해가지고 다 이제 저한테 와서 다 이야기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한가 하면, 내가 이 정부가 들어서면 그래도 경제가 좋아질 줄 알았는데 비슷한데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비슷한데 그래도 뭐 이거를 너무 나눠줘서 참 좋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거기서 이야기하는 것이 뭐예요? 분명 이 정부가 들어서면 뭔가가 우리의 이상적인 그러한 나라가 될 거야. 여러분, 근데 이 이상적인 나라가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어느 정부가 들어서더라도 인간의 그 이상적인 정부가 들어설 수는 없는 겁니다. 왜냐? 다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정부와 권력을 세워놓으십니까? 왜? 그러한 공권력을 통하여서 뭐 하려고요? 인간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정부의 본질은요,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인간의 악을 통제하는 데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진정한 행복은요, 여러분, 그 어느 정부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행복은 어디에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습니다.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그래서요, 여러분, 모든 것 위에 뭐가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신앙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신앙이 얼마나 좋으냐에 따라서 그 어떤 정부가 들어서는 거 아무 상관없습니다. 응? 아무 상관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가 참 행복을 누리는 그러한 자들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믿을수록 우리는 자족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홍수 이후에요, 노아가 방주에서 나왔을 때 그는 두려움과 불확실함 속에 있었습니다. 죄의 문제가 완전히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홍수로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시면서 노아와 그 후손이 살아갈 수 있도록 몇 가지 장치를 허용하셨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연이 질서를 유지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뭐예요? 물이 어떻게 해요? 물이 뭐 스물스물 어떻게 뭐 인간에게로 못 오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공권력을 통해 살인을 억제하셨습니다. 그리고 양식이 부족할 때 동물을 잡아서 생명을 유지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여러분 완전한 해결책이 아니죠. 인간을 참행복으로 이끄는 완전한 해결책이 아니에요. 인간의 완전한 해결은 무엇을 해결해야 되는 겁니까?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겁니다. 이 모든 문제들이 무엇으로부터 왔습니까? 여러분, 물이 왜 스물스물 홍수가 일어났습니까? 죄 때문입니다.
왜 인간의 양식이 지금도 우리 이제 앞으로 가면요, 2030년, 40년 가면요, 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양식 전쟁입니까? 음식 전쟁입니까? 이 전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뭐 부족해서 일어날까요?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해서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곡식이 잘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 죄악을 짓지 않았을 때는 뭐 하나만 심어도 100배의 결실을 맺고 많은 풍성함을 누렸는데, 여러분 죄를 짓고 난 후에 보니까 땅이 저주를 받아서 여러분 많은 결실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뭐 할 수 없다. 동물이라도 잡아먹어라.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죄악을 짓지 않았으면 그런 것 필요 없었습니다. 여러분 죄가 없으면 야 누가 우리 사람을 살인하겠습니까? 그런 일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것 보세요. 음식은 동물로 대체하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해요? 생명의 위협은 공권력을 통해서 그렇게 생명을 지키게 하고, 자연질서는 하나님께서 그 이제 뭐예요? 물로는 내가 너희들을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하셨지만, 여러분 다른 어떤 걸로 만약에 죄악 가운데 있고 어떠한 걸 일어나면 인간이 너무나 교만할 때는 자연재해로 통해서 또 어떻게 해요? 인간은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인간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뭐가 해결돼야 돼요? 죄가 해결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참된 해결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뿐이 없다라는 사실이죠. 노아 홍수로 수많은 사람이 죽었지만 그 죽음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한 방울은 하나님의 진노를 완전히 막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것은 건강이나 명예가 아닙니다. 여러분, 성령을 주셔서 우리를 새 사람 만드시는 거예요. 성령이 임한 사람은 과거의 상처와 한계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기쁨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한 자는 자신을 그리고 다른 이들을 품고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온 세상이 불타도 성령의 사람은 어떻게 돼요? 보존됩니다. 보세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요, 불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 불이요, 능히 그들을 태우지 못했습니다. 왜 태우지 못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불 속에 들어가도 태움받지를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양식이 없어도 살아갑니다. 모세 보세요. 40일 동안 여러분 주야로 먹지 않았어도 그들은 살았습니다.
왜요? 왜 살았습니까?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말씀과 기쁨으로 삽니다. 성령이 주시는 능력이 있기에 우리는 세상의 환난 속에서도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참된 축복은 성령께서요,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지켜주시는 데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니까요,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세상의 그 어떤 것을 겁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공산주의도 겁내지 않습니다. 그 어떤 것들도 사회주의도 겁내지 않고, 여러분, 그 어떤 것도 겁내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겁냅니까? 왜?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왜 겁냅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신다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확신하고 내가 성령의 충만함이 거한다면 여러분, 어떠한 상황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근데 그 세상을 살아가는데 두려워하면서 살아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두려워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넉넉하게 살아갑니다. 성령의 충만함은 넉넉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넉넉함을. 그러니까 우리가 넉넉하면 여러분, 우리 안에 뭐가 일어납니까? 여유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이러한 성령의 충만을 통해서 여러분들 안에 이러한 넉넉함이 여러분들의 삶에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요, 우리의 작은 그 어떠한 상황과 환경에 우리는 절대 좌지우지하지 않습니다. 왜냐? 하나님께 맡기니까. 우리는 성령의 사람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불꽃 안에, 불 속에 들어가도 우리를 능히 태우지 못하는 그러한 성령의 사람들. 먹을 것이 없어도 걱정하지 않아요. 먹을 것이 없으면 뭐합니까? 그래, 금식하라는 뜻이구나 하면서 넉넉한 그러한 사람들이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인간의 제약을 막기 위해 정부와 권력을 세우셨지만 그것은 임시 방편에 불과합니다. 우리를 근본적으로 새롭게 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며 성령의 내주하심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권력이나 세상 제도에 기대어 살지 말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는 주의 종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참된 기쁨과 자유가 우리 가운데 임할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그 어떤 것보다 여러분 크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요, 그 어떤 것보다 큽니다. 그 어떤 것보다 큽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또 이제 뭐 생각이 안 나는데 자주 보는 거 벌거벗은 세계사를 보니까요, 그 뭐가 나오는 건 히틀러가 나오는 거예요. 히틀러를 만든 그 사람이 딱 나오는데, 여러분 그 당시에 그 히틀러는요 어떻게 해요? 정말 어떻게 보면 무서운 그런 존재였습니다. 뭐 악의 축이었습니다. 사람을 그 600만 명입니까? 그 유대인들을 죽이는 그 모습을 딱 사진에 비춰주는데요, 경악을 일으킵니다. 그런데요, 그 정부가 영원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본인들은요, 권력을 가진 자들은 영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권력이 영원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그러한 권력을 영원토록 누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됩니까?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 세상을 누가 잡고 계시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잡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잡고 계시는 한, 여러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 일제치하에서 36년 동안 있었습니다. 여러분 36년 동안 있을 때에 우리가 해방될 거라고 여러분 생각했겠습니까? 여러분 그 일본의 그 힘에 눌려가지고 상상치도 못했던 사람들 수두룩할 겁니다. 그래서요 뭐 이름 뭐 개명하고 뭐 이런, 왜? 예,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우리나라가 아니다 일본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왜? 그 권력에. 근데 중요한 것은 보세요. 뭐 우리나라가 막 우리나라 뭐 우리 선조들이 막 했는 거 맞습니다. 뭐 3.1 운동하고 막 임시정부 세워서 막 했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모든 상을 여시지 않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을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권을 우리가 확실하게 믿을 때에 하나님 우리의 모든 세상에 우리가 한후 살아가는 모든 것들조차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라는 이것을 여러분 100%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것만 믿으면 우리의 삶은 여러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뭐 이런 거 여러분 이것을 뛰어넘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그 어떤 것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고 오늘 하루도 힘있게 살아가는 주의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